오늘은 아무 사람이나 이 복숭아 아이스티를 줘서 누가 먼저 받느냐를 시합할 거예요. 이 고준수랑요. 알겠죠? 잼민이라도 나와야 돼. 잼민이 무조건 오케이야. 잼민아 잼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노인, 노인, 노인밖에 없어. 이렇게 여기가 더 뜨거운 것 같지?
사람이다.
마트가? 어? 어디? 천안?
사람 저기 있잖아.
아, 그럼 네가 하든가 저 사람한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라스.
이거 혹시 먹으실래요?
싫어요.
아, 까비. <laughs> 왠지 저 사람 도둑같이 생겼어. <laughs> 아, 이거나 먹어야겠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아, 맛있겠다. 동영상으로 올려.
어. 이거 먹을래?
어.
안 돼! 나 지금 노란색을 버렸어. 망고 맛이야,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음.
나도 한 개만.
왜?
음, 맛있네.
이거는
딸기야?
자, 어, 복숭아.
복숭아라고.
응. 응.
맛있어?
응.
음.
이번엔 청사과.
청사과?
응, 청사과. 이 먼저 먹어봐, 이거.
응? 청사과.
청사과. 청사과. 음. 새콤해.
뭐가 제일 맛있나요?
아니, 아니, 안 끝났어.
응? 이거 뭐야?
이거는 파인애플.
오렌지인가? <clears throat> 파인애플?
응.
이거 먹어. 음.
무슨 맛이야?
야, 이게 망고 같은데? 이게 망고 같은데? 이게 망고지. 근데 이 파란색은 뭘까? 여기 아, 아무것, 여기 파란색이 없어.
왠지 그거일 것 같아.
뭐?
약간 포도인데 겁나 맛없는 포도.
그냥 포도맛 나는데?
아, 포도야?
응. 야, 이긴 사람한테 이건 주지. 야, 얘 이렇게 구겨진 걸 누가 봤냐? 야, 이 구겨진 걸 누가 봤냐, 저기 아이스티.
아니, 그래도 받겠지.
이 상금은 바로 이거다. 내가 먼저. 오, 아, 그 아저씨 갔다. 내가 직접 나가서 사람을 찾아서 줘야겠다. 내가 그냥 먹을까? 그냥 먹을까? 그냥 먹을래?
그냥 먹자고?
어, 그냥 먹자. 싫어?
그래.
그래, 먹자. 그렇게 하여 준수와 나는 그냥 먹기로 했다. 그냥 시합은 때려쳤다.
아, 씨, 잘못.
물음표? 반대쪽으로 열어주세요. 색깔이 너무 맥주 같기도 하고 오줌 같기도 해.
아,
하니까 입맛 떨어진다. 이거 너무 질려.
인정.
아이스, 복숭아 아이스티.
계속 먹다 보니까 질리네.
아, 심지어 이게 원플원이야. 그래서 그냥 맛, 그냥 막 마구잡이로, 마구잡이로 샀는데 세 명에서 삼천육백 원이나 써서 총 여섯 개를 얻었는데 다섯 개밖에 없어서 백주는 그 이상한 설, 이상한 그 이제 이거 영수증 같은 거에다 뭐 사인한 거 받아서 나중에 주식걸 들어오면 그거 내면 그거 준다고 해야 될 거.
그냥 주식풀이나 살 걸 그랬나?
아, 질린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남기고 그냥 버렸다. 끝.